안녕하세요. 네, 성광TV의 박성광 사범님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태권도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기본 중에 기본, 띠 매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흰 띠로 설명을 드리면, 제 띠에는 이렇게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로고가 없는 띠 같은 경우에는 테이프나 표시를 해놔서 이렇게 로고가 있는 쪽을 오른손에 둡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허리에 두르고요. 첫 번째로 길이를 맞춰야겠죠. 근데 여기서 오른손을 살짝만 밀어주면 더 이쁘게 길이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 상태로 쭉 당겨주세요. 길게 잡고 할 경우에는 이제 띠가 헐렁하게 매진다거나 이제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잡아서 마찬가지 오른손에 로고가 있는 쪽, 그래서 오른손을 로고가 있는 쪽을 위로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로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설명하면 어렵기 때문에 덮은 상태로 접어주세요. 접어주면 이런 식으로 뭘 당겨야 할지 느낌이 옵니다. 접어서 보이는 것을 그대로 잡아 빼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반절 완성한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로고가 있는 쪽, 이번에 왼손에 있네요. 위에서 위로 덮어줍니다. 그다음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또 뭘 잡아야 할지 느낌이 와요. 여기 친구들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반대로 당기거나 이렇게 당겨요. 그래서 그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위에서 아래로 접었죠. 가까운 쪽 있는 손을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오고요. 네, 이거는 아이들용이라 띠가 짧네요. 이렇게. 그러면 띠가 완성됐습니다. 네, 빠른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로고 있는 쪽으로 오른손 허리 둘러주세요. 그다음에 길이를 맞추고 오른쪽 살짝 앞으로, 그다음 짧게 잡아서 오른손 로고 있는 쪽 덮어주고 접어주세요. 그대로 접으면 보여요. 그대로 가까이 있는 손 쪽 당겨주고 한 번 더 로고 있는 쪽 이번에 왼손 덮어주고 접어주세요. 그럼 또 보이죠? 뭘 당겨야 할지. 가까운 쪽 당겨주세요. 그다음에 힘으로 팍팍 마지막 도복 정리 하면 띠매기 완성. 어렵지 않죠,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성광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